샬롬. 주안에서 열매 맺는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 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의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아멘. 평안하십니까? 이런 질문을 드린다면 목사님 무슨 평안할 일이 있겠습니까? 이 코로나 시대에 어, 어떤 것이 평안하겠습니까? 라고 반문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 말씀하신 평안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어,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평안과 다르지요. 오늘은 성령에 대해서 먼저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평안은 성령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평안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 이 시대에 교회가 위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니요, 교회가 진짜 위기일까요? 어쩌면 교회가 아니라 우리 개인이 또 우리 개인의 믿음의 위기가 아니겠, 아니겠습니까? 어, 지금 우리가 이 위기를 겪는 가장 큰 원인은 성령의 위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성령의 내주하심이 있음에도 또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에게 부족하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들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오는 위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주님, 우리 주님 가시면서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이라 말씀하시지요. 그 성령님이 오시면 첫 번째 모든 것을 가르치신다 말씀하십니다. 근데 성막 안에 가면 어, 금촛대가 있습니다. 그 금촛대는 바로 무엇을 의미하냐 하면 성령의 불을 의미하지요. 여러분 한번 어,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이 깨달아지는 것, 저도 목사이지만 말씀을 읽는다고 다 깨달아지는 건 아닙니다. 성령의 조명하심이 있어야지 그 말씀을 깨달아 알 수 있는 거지요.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역할을 우리 성령님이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을 읽을 때 또 묵상하실 때 깊이 기도하셔야 됩니다. 성령께서 깨닫게 해달라고 성령님께 간구하는 기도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어, 이십육 절 끝에 보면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한다라는 거지요. 어떤 걸까요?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입니다. 그 말은 뭘까요? 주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성령님의 역할, 두 번째 역할이지요. 여러분, 말씀이 갑자기 생각날 때 있지 않으세요? 갑자기 어떤 말씀이 내 안에, 내 가슴에 떠오른다면 그것은 성령님이 생각나게 하신 말씀이지요. 특별히 여러분들 고난과 고통 가운데 또는 질병 가운데 계신 분 있지 않습니까? 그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과거에 외웠던 말씀이 갑자기 생각난다든가 아니면 주님의 음성을 또 말씀을 통해서 듣게 하시는 또 생각나게 하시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지요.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 또 특별히 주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좀 매일매일 생각났으면 좋겠어요. 저도 목사지만 매 순간 기도할 때마다 그 말씀이 생각나고 인도를 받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부터 좀 기도할까요? 아, 성령님께서 생각나게 하시는 하루의 말씀을 가지고 붙들고 살아가면 참 좋겠습니다. 어, 날마다 내가 제가 말씀을 묵상하고 또, 어, 말씀을 읽어드리지만 그 가운데 여러분들 하루 종일 생각나는 말씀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령님이 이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생각나게 하셔서 역사하시고 충만하게 역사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바로 이십칠 절 말씀이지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친다라는 겁니다. 초반에 말씀을 드렸죠. 평안하십니까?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이 아닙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평안함을 느낄 때가 언제입니까? 질병이 없고 또, 어, 가진 것에 부족함이 없고 또 누리는 것에 부족함이 없고 관계에 깨어짐이 없는 그 모든 환경들일까요? 그런데 그것은요, 살얼음판과 같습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은 쉽게 깨진다라는 거지요. 하지만 우리 주님이 주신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이 평안은 깨어지지 않는 평안입니다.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주신 이 평안함은 그 누구도 깨뜨릴 수 없는 평안함이라는 것이요. 세상 사람과 우리가 다른 것이 이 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조건이 갖추어져야지만 평안할 수 있지만 우리 주님이 주신 평안은 조건과 상관이 없습니다. 이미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이 평안을 주셨고 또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 그 평안함이 우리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시작하시면서 이 평안을 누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성령이 허락하신 또 주님이 허락하신 그 평안으로 오늘 하루 어떠한 환경에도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 평안함이 있기를, 또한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세상은 언제든지 우리의 평안을 빼앗으려고 합니다. 그러니 우리 주님 이십칠 절 끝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합니다. 근데 근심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허락하신 평안함은 그 어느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또 빼앗아갈 수 없는 평안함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근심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늘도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허락하신 놀라운 그 은혜들, 특별히 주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또 생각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특별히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안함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 이제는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이 아니라 주님이 허락하신 그 평안 가운데 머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